급하신 분들은 댓글부터 확인해 보세요. 지금 당장 현금이 필요하다고요? 우선 이 체크리스트부터 확인해 보세요. 딱 하나라도 해당되면 지금 바로 대처가 필요합니다. 첫 번째, 예상치 못한 지출이 오늘 안에 있다. 두 번째, 자동이체요금 납부일이 코앞인데 잔고가 부족하다. 세 번째, 카드 결제일이 다가오는데 해결할 자금이 없다. 네 번째, 소득이 들어오지 않아 한시적으로 현금 흐름이 막혔다. 하나라도 해당되면 지금 바로 현 상황 점검이 필요해요. 이럴 때일수록 사람들은 급해져서 현금 당일 지급, 3분 해결 같은 문구에 흔들리기 쉬운데 이건 대부분 불법 현금화나 위험한 사금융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빠른 해결처럼 보이지만 나중에 더 큰 문제를 만들어요. 그럼 뭘 해야 하느냐? 안전하고 바로 확인 가능한 합법 체크리스트입니다. 은행 앱에서 비상금 대출 모바일 소액 신용대출 확인, 카드사 앱에서 결제일 변경 단기 유예 가능 여부 확인, 통신사요금 서비스에서 납부일 연기 요청, 근로자라면 근로복지공단 생활안정자금, 지자체 긴급복지지원, 이런 제도들은 몰라서 못 쓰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가장 중요한 건 지금 상황을 정확히 파악하는 것. 그럼 무턱대고 위험한 선택을 하지 않게 됩니다. 현금이 갑자기 필요해졌다. 우선 체크리스트부터 확인하세요. 급한 순간일수록 빠르게보다 안전하게가 훨씬 중요합니다. 필요하다면 을 확인해 보세요. 도움될 수 있는 범위에서 안내해 드릴게요.